안녕하세요. 디폼보이입니다. 자, 오늘은 <clears throat> 여름 아이스크림 중 하나인 메로나, 돼지바, 쌍쌍바, 포도맛 쌍쌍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메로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로나 완성! 자, 두 번째로 돼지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돼지바 완성! 자, 그 다음엔 세 번째로 쌍쌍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똑같은 모형을 한 개 더 만듭니다. 자, 이 연결 부분을 두 개의 쌍쌍바에 붙여줍니다. 쌍쌍바 완성! 이제 마지막으로 포도맛 쌍쌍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쌍쌍바를 만들었을 때와 똑같이 똑같은 모형을 하나 더 만듭니다. 자, 이 연결 부분을 각 포도맛 쌍쌍바에 붙입니다. 자, 포도맛 쌍쌍바 완성! 메로나, 돼지바, 쌍쌍바, 포도맛 쌍쌍바를 모두 완성했습니다. 이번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